다 순서 맡으신 목사님들 다 오셨나요? 전은숙 목사님, 장정숙 목사님 오셨고, 윤숙희 목사님 하고 문미경 다 오셨네. 예, 그러면 시작해야 되겠네요. 제가 그럼 기도하고요. 우리 전은숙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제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 주여 한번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고, 그리고 제가 시작 기도하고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다니엘 기도회 영성 성장대회, 그리고 우리 한 해를 이제 마감한 마지막 우리 영성 성장대회 올해 2023년 하나님께서 정말 끝까지 우리를 성장시켜 달라고, 또 우리 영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이 영적 성장대회가 정말 귀한 우리의 외침이 하나님 앞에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영성 성장대회를 서울 중부노회에서 하나님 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순서를 맡으신 모든 목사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기뻐하시는 기도와 간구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기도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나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내려주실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외침으로 인하여 부르짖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오늘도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큰 하나님의 능력이 입혀질 수 있는 기도회가, 그리고 성장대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니 이 시간도 주님 안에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꽉 끊지 말고 좀 이렇게 페이드 아웃 좀 해봐. 깜짝 놀래잖아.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5회 우리 영성 성장대회 2023년 12월 마지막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또 기도로 마치는 달로 하나님 저희들 발걸음 인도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성령의 감동하심이 순서를 맡으신 모든 목사님들과 참여한 모든 목사님들 위해 함께하여서 교회와 그 지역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풍성한 그 시간의 원천이 될 수 있도록 오늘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큰 은혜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올 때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은숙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그리고 영성 회복을 위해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이거 앞에 있는 거 바꿔주시면 돼요.
네, 찬송가 620장 부르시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채울 승리를 있노라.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리. 이 믿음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가 다 함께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과 또한 우리의 영성 회복을 위해서 다 같이 주여 부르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영성 성장 대회를 아버지 하나님 위하여 이렇게 기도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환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아버지 하나님 추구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의 그 아버지 하나님 소망을 두고 아버지 그것을 찾아보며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귀한 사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 주여 레베스카노 마르켈렐레베스카라와스레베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오 주여 레베스카노 메르켈렐레리스레와 아버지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영성을 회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뜨겁게 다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 주여 레베스카노 마르켈렐레베스로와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들 넘어뜨리려고 아버지 온갖 세상과 고개로 아버지로 주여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레베스카노 마르켈렐레스로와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여러베스케르메르켈레스레 가로와서로와 주님 이끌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레베스카노메르켈렐레스로와 이 시간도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가까이 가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모인 모든 자들에게 우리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뜨거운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오 주여 레베스카르마르켈렐레레스로와 주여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성성장대회 기도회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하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시간 저희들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험난한 세상에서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늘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시간이 주님과 함께하는 그 나라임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임마누엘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온전히 감싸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입니다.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는 자들입니다. 모든 것들을 가진 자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의 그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며 그 나라를 향하여 날마다 날마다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사단은 온갖 궤계와 술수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마다 우리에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믿음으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주님 오시는 그 발자국 소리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어두워져가는 이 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를 분별하게 하옵소서. 지혜와 용기를 주셔서 끝까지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주님, 부족하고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 없을 때에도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할 수 없을 때에도 찬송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 주님의 은혜인 줄 믿사오니 앞으로 우리의 삶에 그 어떤 아버지 하나님 파도가 밀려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극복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늘 소망을 두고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내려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다시 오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